가장자리도 보고 가운데쯤도 보고 아까랑 비교했을 때 보풀이 어떤 것 같아요?
음,
이제 가운데쯤.
좀 생긴 것
보풀이 생긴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?
이렇게 올라와 있고.
보풀이 생기니까 박 섬유로 이루어져 있는 실 같은 것들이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지.
네.
그런데 가장자리에서는 그게 잘 보이는데 가운데에서는 잘 안 보이잖아요.
네.
그런데 실 같은 게 튀어나오면 그 실에 의해서, 그렇지, 그 부분 그림자들이 생길 거야. 그래서 살짝 어두운 부분이 생겨. 그래, 맞아. 그런데 그런 데가 보풀이 발생되고 있는 거지.
제
오.